김찬혁 씨,
네.
이천이십일 년이 이제 다 갔습니다.
그쵸.
이제 개인적으로, 개인적인 이천이십일 년은 김찬혁 씨에게 꼭 좋은 해만은 아니었잖아요.
쉽네요.
이제 이별도 많이 하고
어, 만남이 있으면 이별도 있는 거니까. 만남은 쉽고.
이천이십이 년에도 또 연애에 도전할 건지, 이제 나이가 나이인지라.
어, 이제는 만약에 제가 사람을 만난다 그러면 무조건 결혼입니다. 그리고 내년에는 좀 더 완전 빠쿠쿠크루 완전 대박.
그럼 이제 구독자분들께도 이천이십이 년에 대한 덕담 한마디.
어, 여러분들 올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 그 내년에도 좋은 일들만 가득했으면 좋겠고, 만약에 이천이십이 년에 코로나로 힘들지만 결혼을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어, 저희한테 의...
이천이십일 년을 마무리하면서 올해에 대한 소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음, 너무 다사다난했죠. 뭐 치킨집도 생기고, 근데 어 그리고 막 뭐 이렇게 쇼츠도 올리고, 그러니까 다 다들 열심히 하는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. 뭐 내년에도 더욱더 열심히 하겠지만 그래도 더 잘 됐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습니다.
네, 근데 영상 안 찍고 빙어나 쳐 잡고 있으신지?
네. 네? 아, 그거는 아 이거 외주일이에요, 외주일. 아니 그냥 끊자. 뭐, 뭘 모르겠다.
음.
뭐야?
안녕하세요. 어, 김진환 씨.
네네네.
이천이십일 년이 다 갔습니다, 이제.
같습니다.
김진환 씨에게 이천이십일 년은 어떤 해였는지 짧게 한마디 부탁드릴게요.
뭐 저한테는 뭐 뚜렷하게 뭐 이렇다 저렇다 할 뭐 이벤트 같은 건 없었는데, 아무래도 일단은 제 친구 준영이에 대해 이제 여러 가지 이벤트가 많았잖아요. 뭐 행복한 일도 있었지만 뭐 준영이에게는 뭐 불행한 일도 있었고, 준영이 덕분에 재밌었습니다, 올해가. 그래서 이번 연도는 이슈의 왕 전 준영이에게 감사를 드리고 싶네요.
그러면 이천이십이 년에 뭐 따로 개인적으로 목표나 다짐 같은 게 있다면?
네. 아, 저는 개인적으로 이천이십이 년에는 저희 쿠쿠크루가 백만을 찍었으면 합니다.
이게 지금 팔십만인 상태로 지금 몇 년간 계속 지속됐잖아요. 올해는 저희가 다 노력해서 좀 성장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.
구독자분들께 덕담 한마디. 뭐 감사의 말씀도 상관없고.
아, 감사의 말씀을 할게요. 그러면 일단은 저희 쿠쿠크루가 뭐 싸이월드 때부터 지금까지 십육 년 동안 저희와 함께 해주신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진짜 감사의 말씀 올리고, 어차피 저희는 늙어서도 계속 할 거니까 계속 함께 늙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같은 시간대에서 이제 추억을 함께 공유해가면서 쌓아가면서 저희와 같이 늙었으면 좋겠네요. 평생.
아이고, 고생 많으시네요. 네. 죄송합니다. 우주도사 이기입니다.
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
꺼져!
아, 인터뷰 좀 할게요. 고개, 고개만 들어주세요. 고개만. 지금 안 나와요. 꽃이 안 나와요. 고-, 아, 고개만 들어주세요. 꽃이 안 나와요.
나가라고, 나가라고.
아, 인-, 인터뷰만 좀 할게요.
아니, 정상적일 때 해!
자, 우리 지민 씨 이제 이십일 년 올해가 거의 다 끝났잖아요. <laughs> 가장 의미가 있었던 일이 있다면 어떤 일이 있을까요?
딱히 의미는 모르겠고요.
네네네.
아, 좀 닫아줬으면 좋겠네요.
아, 빨리요. 이거 진중한 영상입니다.
진중한 영상인데 왜 똥 쌀 때 하냐고.
빨리 말씀해주세요.
개인적으로 저는
네네.
그 세, 제 딸 세빈이가 여섯 살인데 어, 아빠한테 처음으로 카톡을 보냈을 때
그 내용이 뭐였죠?
아빠 슬라임 사줘.
이십이 년에는 꼭 이뤘으면 하는 목표나 바람이 있다면?
아, 딱히 뭐 이루고 싶은 건 없고요. 지금처럼 이렇게 큰 사건 사고 없이 네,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지금의 생활에 너무 만족하기 때문에 이천이십이 년도 올해만 같아라.
올해만 같아라.
네.
그러면 마지막으로 저희 구독자분들께 한마디 해주세요. 뭐 덕담이나 뭐 감사의 말씀이나.
뭐 똥 싸면서 드리기엔 제가 좀 예의가 없는데 여러분들도 저도 더할 나위 없었다.
Yes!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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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메라, 카메라, 카메라. 미친.
닫어.
아, 너무.
아니, 닫어!
안녕하세요.
아, 뭐야?
다 드셨어요?
응.
인터뷰 좀 할게요.
아유, 네, 네.
네, 인터뷰 좀 할게요. 어디 뭐 편한 데 앉으실까요? 이십일 년에 기억에 남는 일이 있다면?
이십일 년에는 제가 뭐 폐차하고 머니게임 갔다 오고 뭐 그 정도? 네.
음, 그리고
준영아, 입에 있는 거 다 씹고 얘기해야지. 치킨집 열고 했습니다.
아, 그러면 이십일 년 올해 가장 힘들었던 일이 있다면?
네. 네. 가장 힘들었을 때 그 어떤 사람이 저 고소한다 했었거든요. 이십일 년에 가장 힘들었던 것 같아요, 그때.
아, 고소 사건 때문에.
네. 뭐,
내년에 이루시고자 하는 목표나 바람이 있다면?
네. 내년에는 이제, 음, 야, 뭐야. 내년에는 제 쿠쿠크루는 당연히 이제 백만, 이백만 이제 더, 더 올라가고,
구독자분들에게 뭐 감사 인사나 하실 말씀이 있다면?
구독자 여러분들 뭐 항상 감사하고요. 그 그리고 구독자분들이 좋은 이제 일만 가득하길 제가 이제 매일매일 기도를 할 거고요. 치킨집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자, 안녕히 계세요.
네.
추운 거 참느니라.